안녕하세요. katepark_tv 케이트 박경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휴커전 삼십 육 장 디엔에이로 승부해라 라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모두는 어, 내가 어떤 어, 성향과 특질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어, 참 궁금해하죠. 그래서 혈액형, 엠비티아이, 그 외 다양한 적성 검사를 통해서 끊임없이 자신을 어, 파악하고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볼 때 어, 온전히 자신을 잘 파악하고 있는 사람은 어, 정말 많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저는 이 디엔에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어, 소크라테스가 말씀하셨죠. 너 자신을 알라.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럼 어떻게 나를 알아야 될까? 어, 제가 지금 디엔에이에 대한 얘기도 했지만 사실 우리가 자신의 디엔에이 기호를 어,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죠. 근데 저는 어, 지금 감히 제 디엔에이 기호는 몰라도 내 디엔에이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어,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어, 사실 너 자신을 알라라는 것, 내 디엔에이를 아는 것만큼 저희는 우리가 어, 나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의 일을, 나의 커리어를 만들어가면서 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삼십 년 전 호텔 커리어를 시작하면서 비로소 제 자신에 대해서 어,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때 어, 제가 어, 나는 어떤 걸 좋아하지? 그리고 어떤 걸 극도로 싫어하거나 아니면 어, 어떤 일은 정말 잘할 수 있고 잘하고 싶고, 반면에 어떤 건, 어, 정말 웬만하면은, 어, 안 했으면 좋겠거나, 어, 도망치고 피하고 싶지? 음, 이런 생각을, 어, 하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는 제가, 어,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 나의 삶에서, 어, 내가 주인이 되고 싶고, 그리고 내가 나를, 어, 컨트롤하고 싶고, 그리고 이왕이면 내가 잘하는 것, 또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밤을 새워도, 며칠 밤을 새워도, 어, 에너지가 샘솟는 그런 일을 이왕이면, 어, 하면서 살고 싶다.
그래서 저는 어, 제 자신을 어, 그때부터 가끔씩 어, 도마 위에 올려놓고 어, 좀 심하게 얘기하면 칼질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나의 장점이구나. 이게 나의 어, 강점이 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것은 나의 부족한 점, 부족한 점 중에서도 보완할 수 있는 점도 있고 부족한 점, 약점 중에서 절대 내가 극복하거나 바꿀 수 없는 것도 있죠. 그런 것을 어, 제가 분석하는 습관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제 삶과 일에 아주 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됐습니다. 제가 직원들과 어, 커리어에 대한 어, 톡을 하거나 어, 미팅을 하다 보면 간혹 안타까운 경우가 있는데요. 의외로 어, 상당수의 어, 직원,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어, 뭘 잘하고 또 어떤 거는 어, 정말 못하는지 어, 잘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어, 거의 모든 게 본인의 부족한 점, 약점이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어, 그거를 극복하려고 어, 정말 전력을 다하는데 어, 도저히 극복이 안 된다고 하거나 어, 이런 얘기들을 어, 합니다. 그러면 어, 그럴 때마다 저는 어, 그대 속에 어떤 디엔에이가 들어있는지 한번 어, 생각하고 고민해 본 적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지죠. 그리고 그 질문 속에는 어, 사실은 그대는 그대가 아직 어, 파악하지 않, 못했지만 어, 그대가 알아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어, 강력한 무기가 디엔에이가 있다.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어, 디엔에이, 자신만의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절대 다른 사람에게는 어, 가능하지 않은 그런 게 되고요. 아니면 남들보다 훨씬 뛰어나고 어, 강력한 수준의 어, 디엔에이 무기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만일 그냥 저장고에, 어, 창고에 놓여져 있다면 그것 또한 별 의미가 없죠. 아무리 좋은 무기라 할지라도 어, 시간이 가면 어, 낡아지고요. 그리고 어, 퇴화되면서 고물이 될 수밖에 없고, 그걸로 저희가 어, 일터라는 전쟁터에, 삶이라는 현장에서 다른 어, 많은 사람들과 경쟁하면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늘 얘기하는 게 어, 우선 우리의 디엔에이가 뭔지, 각자가, 각자가 갖고 있는 디엔에이가 뭔지 그것을 아는 것, 그리고 그 디엔에이 중에서 나한테 어, 정말 큰 강점으로 작용할, 어, 다른 사람이 가질 수 없는 강력한 무기가 무엇인지 그것을 파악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계속 갈고 닦아 나가는 것. 사실 어떠한 무기도 영원히 강력한 무기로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갈고 닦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갈고 닦을 때 그것은 어, 우리가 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간혹 어, 약점을 보완하는 데 어, 엄청난 노력을 하죠. 근데 그 똑같은 노력을 만약에 어, 내 장점, 내 좋은 점을 점점 더 강화시키는 데 쓴다면 어, 약점을 보완하는 데 어, 쓴 그 힘으로 기껏해야 평균치에 다다를 수 있다면, 강점에 똑같은 힘을 들였을 때 그것은 어, 독보적인 강점이 되고요. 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만들어낼 수 없는 최강의 무기가 될 수 있다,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제 경험에서 나온 거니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어, 삼십 년 호텔 외길을 걸어왔습니다. 제가 어, 늦은 나이에 시작했고 힘겹게 시작했지만 그 길을 그렇게 잘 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저의 디엔에이를 제가 어, 파악하고 그것을 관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속에 들어있는 것 중에 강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끊임없이 개발하려고 노력했고요. 그러면서 더 강화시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일터와 삶에서 어, 나름 빛을 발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제가 절대 어, 극복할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점, 약점, 그것들은 어, 최대한 노력을 하면서 보완을 하거나 어, 그럴 수 없다면 그게 어, 제 인생에, 제 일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어, 최대한 어, 관리를 했습니다. 그것이 어, 제가 나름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온 그런 하나의 방법이 아니었나 생각하고요.
어, 여러분들께서도 각자가 어, 삶에서 일터에서 음, 내가 어떤 점을 잘할까? 내가 정말 잘하는 건 있을까? 라고 생각이 어, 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모든 게 다 부족하거나 어, 약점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되면서 고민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렇다면 지금 어, 바로 여러분의 어, 속에 들어있는 디엔에이를 한번 어, 분석해 보세요. 그러면 그 속에 어, 진정 여러분이 어, 자신도 모르게 눈빛이 반짝이고 얼굴에서 빛이 나면서 어, 며칠 밤을 새워도 끄떡없게 만드는 어, 에너지를 주는 그런 걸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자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어, 그런 것이고요. 또 반면에 어, 내가 정말 아, 이런 거는 약하구나. 그리고 이런 것은 어, 정말 극복하기 힘들겠구나. 그것 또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 조금이라도 보완을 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또, 어, 절대 안 되는 부분, 음, 고칠 수 없는 부분은 어, 적어도 어, 내 삶에 걸림돌이 안 되게 하겠다라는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제가 제 책에서 쓴 부분을 읽으면서 이 시간을 마감하고자 하는데 팔십이 페이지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엄청난 화력을 갖춘 그대만의 무기는 그대에게 무한한 자신감과 용기를 갖게 해줄 원동력이다. 오직 그대만이 갖고 있는 고유의 무기는 그대로 하여금 고객 서비스라는 험난한 전투에 담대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나설 수 있게 해주고, 그래서 마침내 고객의 마음과 신뢰를 얻을 수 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